명규야.
아, 안 칠라고. 안 칠라고.
명규야. 물음표 치는데?
맞는 것 같아요. <laughs>
야, 선, 야 카이사 선택 원래 내셔가 근데? 잘못 봤나?
아니, 폭갈가.
역시 메갈. 케인이 위쪽으로 있으니까 살짝 오른쪽 무빙 해주면서 피해주면서. 어, Q는 앞으로 가서 피해주고, 케넨 왜 이렇게, 케넨, 케넨 Q 피해주고 와봐! 와, 한빈이 무빙 진짜로.
아, 어떻게 저 싸움을 이기지? 어, 어떻게 하면 쟤네 저 싸움을 지지?
야, 한빈아, 한, 야, 한빈아, 너 진짜 마스터 왜 못 가? 와, 한빈아 무빙 씨발.
케인, 위에 케인.
무빙 미쳤냐? 라이즈 무빙. 아, 보여줄게. 이것도 셰.